할렐루야! 오늘도 이렇게 주일 예배 함께 드리기 위해 나오신 사랑부 성도님들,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우리 오늘도 기쁨으로 함께 찬양하기 원하는데요. 우리 예수님께 가면 어떤 은혜가 있을지 함께 찬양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일어나서 함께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일어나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예수께로 가면 함께 찬양할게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걱정 근심 없고 정말 즐거워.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가면 맞아주시고 나를 사랑하사 용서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가면 손을 붙잡고 어디서나 나를 인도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 예수께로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우리 이어서 생명의 십계명 함께 찬양하실 텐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십계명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계명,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나의 영혼 살리는 십계명. 일. 다른 신 없어요. 이. 우상을 버려요. 삼. 하나님 거룩한 이름, 하나님 하나님만 찬양하죠. 사 안식일을 지켜요. 오 부모님을 공경해요. 육 살인하면 안 돼요. 내 몸같이 섬겨주죠. 칠 간음하지 않아요. 팔 도적질을 안 해요. 구 거짓말을 안 해요. 십 욕심내지 않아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계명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나의 영혼 살리는 십계명. 일 일 다른 신 없어요. 이 우상을 버려요. 삼 하나님 거룩한 이름 하나님만 찬양하죠. 사 안식일을 지켜요. 부모님을 공경해요. 육 살인하면 안 돼요. 내 몸같이 섬겨주죠. 칠 간음하지 않아요. 팔 도적질을 안 해요. 구 거짓말을 안 해요. 십 욕심내지 않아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계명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나의 영혼 살리는
하나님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계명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나의 영혼 살리는 십계명.
우리 두 손 들고 찬양하라 내 영혼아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양하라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감사하라 감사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감사하라.
경배하라,
경배하라 내 영혼아, 경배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경배하라.
시간 다 같이 묵상기도 드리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이 시간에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드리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시간 다 같이 사도신경송 부르시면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과 땅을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 나의 죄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살아나신 것과 다시 오실 것을 믿습니다. 성령님이 날마다 도와주실 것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과 천국에서 언제나 함께 있을 것을 나는 믿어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우리 함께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또 일월 한 달을 또 시작해 하시고 어느덧 또 우리가 삼 주가 흐르고 일월 이십사일 주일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여전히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의 위협으로부터 우리가 두려워하고 또 조심하고 있는 가운데 또 만나지 못하고 함께 모여 예배드리지 못하는 우리 사랑부 성도님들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속히 코로나 바이러스가 퇴치되고 또 백신과 치료제가 개발되어서 우리가 함께 웃으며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교회에 모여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 오늘 각자 있는 곳에서 또 집에서 또 우리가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곳에도 하나님 찾아와 주셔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우리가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주님을 예배하는 사랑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세요. 이 시간 우리 진성용 전도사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기도에 대해서 말씀으로 알려주십니다. 그 예수님의 가르쳐주신 기도 우리가 잘 배우고 우리도 예수님처럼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 말씀 통해서 주님 역사해 주시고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은혜를 더해 주세요. 오늘 예배를 온전히 기쁘게 받아주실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사 절 두 절 말씀입니다. 우리 보이시는 분들 함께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사 절 말씀. 아멘. 오늘 예수님처럼 기도해요라는 제목으로 진성용 전도사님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이렇게 주일을 맞이해서 함께 예배드리고 계시는 우리 사랑부 성도님들, 선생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또 나눌 말씀은 예수님처럼 기도해요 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방금 전에 우리 이정도 목사님과 함께 개역 개정으로 말씀을 함께 읽어봤는데요. 이번에 한 번 더 우리말 성경으로 좀 더 쉽게 말씀을 보기를 원합니다. 자, 앞에 띄워드렸는데요. 우리 함께 말씀 어, 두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 하늘로부터 천사가 나타나 예수께 힘을 북돋아 드렸습니다. 예수께서는 고뇌 속에서 더욱 간절하게 기도하셨습니다. 그러자 땀이 핏방울같이 돼 땅 위에 떨어졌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사 절 말씀. 아멘. 자, 오늘도 말씀 나누기 앞서서 한번 질문을 먼저 드려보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어려운 일 당한다면, 이렇게 그림처럼 이렇게 다치거나 누군가에게 어, 어, 피해를 받아서 이렇게 곤란한 상황, 어려운 상황에 되어졌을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이렇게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해서 도움을 받아 그 위기, 그 어려움을 우리는 극복할 수 있고 벗어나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어, 누가 봐도 아프거나 힘든 상황이 됐을 때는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지만, 이런 어려움이 아니라 사람이, 사람들이 도와줄 수 없는 어려움들, 가령 우리 눈으로는 볼 수 없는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찾아오는 두려움이나 어떤 우울감이나 이런 어려움들이 있을 때, 어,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이 사람이 크게 어려운지 안 어려운지 모를 때, 그럴 땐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누구에게 도움을 요청해야 할까요? 맞습니다. 바로 우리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우리는 기도할 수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바로 기도인데요. 성경을 보니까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께 도와달라고 항상 기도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또 어쩔 때 기도해야 되는지를 가르쳐 주셨는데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잘 배워 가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어, 먼저 예수님은요, 항상 쉬지 않고 기도를 하셨어요. 꼭 어떠한 특별한 일이 있을 때, 특히나 뭐 힘들거나 어, 이렇게 막 괴로울 때만 기도하신 것이 아니고 매일같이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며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했어요. 이렇게 말이죠. 자, 예수님은 어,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당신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바로 우리들의 죄를 용서하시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 스스로가 희생제물, 화목제물이 되어야 함을 알고 계신 건데요. 아무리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시지만 사람의 몸을 입으셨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께 아, 죽음 앞에서 어, 몸과 마음이 쉽지 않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감람산에 나아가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러 올라가셨어요. 늦은 시간이었기 때문에 제자들은 어, 많이 피곤했고 막 눈꺼풀도 무거워서 막 감기는 그런 상황이었지만, 그럼에도 예수님께서 가자 하시니까 함께 감람산을, 감람산으로 향했습니다. 드디어 이 감람산에 도착을 했어요. 예수님께서 기도하시기 위해서 제자들로부터 조금 떨어진 곳에 자리를 잡으셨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는 이곳에서 기도하거라, 나는 저곳에서 기도하겠다 하시고 조금 떨어진 곳으로 가셔서 기도를 하셨습니다.
예수, 예수님께서 그렇게 조금 떨어진 곳으로 가셔서 기도하실 때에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을 생각하시게 되었어요. 그래서 괴로워하시면서 간절하게 기도하셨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처럼 땀이 핏방울이 될 때만큼, 될 만큼 그렇게 간절히 힘을 내어 기도하셨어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드린 기도 내용을 보니까요, 이렇습니다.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세요. 그러나 내 뜻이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잔은요, 바로 십자가에서 죽는 그 죽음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도 죽어야 하는 것이 쉽지 않으셨어요. 방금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육체의 몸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그 죽음을 이기는 것이 쉽지 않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이 죽음을 피할 수만 있다면 피하게 해달라고 기도한 것인데요. 그렇지만 이 마지막 끝에 하신 기도, 내 뜻, 그러니까 십자가에서 죽지 않기 바라는 내 뜻이 아닌 아버지의 뜻, 그러니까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아들이 친히 십자가에서 죽어야만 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한다고 기도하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고 계실 때에 제자들은 피곤해서 그리고 지쳐서 잠을 자고 있었는데요. 예수님께서 기도를 마친 후에 지쳐서 잠든 제자들을 깨웠어요. 그리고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일어나 기도하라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다시 한번요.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일어나 기도하라. 우리가 왜 기도를 쉬지 않고 계속해서 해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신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요, 언제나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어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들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위한 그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순종하셨는데요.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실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쉬지 않고 항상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구했기 때문이에요. 제자들은 이렇게 쉬지 않고 기도하시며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구하는 예수님을 본받아 그들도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구하며 쉬지 않고 기도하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데요. 쉬지 않고 기도한다는 것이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방에 틀어박혀서 무릎 꿇고 하루 이십사 시간 내내 계속해서 기도하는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것은 저도 못하고요, 우리 목사님도 못하고 예수님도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닙니다. 어, 쉬지 않고 기도한다는 것은요, 매 순간 어떤 일이 있어도 그 일이 좀 특별한 일이 있을 때라도, 또 반대로 평범하고 아무렇지 않은 일일 때도, 또 반대로 슬프고 아픈 일이 있을 때에도요, 우리가 마음속으로 계속해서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들도 예수님을 본받아 이렇게 쉬지 않고 기도하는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오늘 말씀 잘 들었는지 한번 질문을 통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예수님은 항상 쉬지 않고 무엇을 하셨다고 말씀을 드렸죠? 일 번 기도, 이 번 화. 막 한, 예수님께서 막 쉬지 않고 화를 내셨나요? 아니죠. 바로 일 번. 예수님께서는 쉬지 않고 기도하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을 본받아 쉬지 않고 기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질문인데요. 어, 이번에는 이 질문 속에 이 동그라미 안에 들어갈 말을 한번 여러분들이 맞춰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땡땡에 빠지지 않도록 일어나 땡땡 하려, 하라고 하셨어요. 첫 번째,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땡땡에 빠지지 않도록 말씀하셨는데 어디에 빠지지 않도록요? 그렇죠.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일어나 땡땡 하라고 하셨는데 뭐 하라고 하셨다고요? 기도하라고요. 다시 한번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일어나 기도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두 번째 질문이었고요. 이번에는 우리 오늘 말씀을 우리 삶에 적용해보는 적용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적용 질문인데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면 예수님처럼 무엇을 해야 할까요? 답이 벌써 다 나온 것 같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처럼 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데요. 어, 아까 방금 말씀한 우리는 쉬지 않고 기도해야 되는데 어, 방금 전 말씀드린 것처럼 쉬지 않고 기도한다는 것은 이십사 시간 내내 삼백육십오 일 내내 아무것도 하지 않고 방에서 막 두 손 모으고 무릎 꿇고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우리가 항상 하나님을 기억하며 생각하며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 매 순간마다 어떠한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기억하며 생각하며 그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두 번째 적용 질문인데요. 우리는 기도할 때에 누구의 이름으로 기도를 해야 할까요? 이것은 아마 제가 어, 가르쳐드리지 않은 말씀인 것 같은데요. 자, 결론적으로 우리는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어, 예수님께서 성경 가운데 말씀해 주셨는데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면 예수님께서 그것이 무엇이든지 행하여 주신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것을 하나님께서 듣고 어, 이루어 주실 수 있도록, 그 기도를 응답해 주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옆에서 중보자가 되어 주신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기도하고 끝에 뭐라고 말씀, 말씀하며 마무리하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이라고 우리가 기도를 하죠. 여러분도 이렇게 기도하실 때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 말씀 마무리하면서 오늘 말씀 주제 읽고 나아가도록 할 텐데요. 오늘 말씀 주제 외칠 때에 어, 이런 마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상황에도 매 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다라는 그 마음을 담아서, 어, 매 순간 기도한다는 것이 꼭 두 손 모으고 무릎 꿇고 어느 방에 들어가서 기도하는 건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물론 그것도 필요합니다. 우리가 길게 하나님 앞에 집중해서 그렇게 어느 한 곳에서 무릎 꿇고 손 모으고, 손 모아 기도하는 것도 중요한데, 어, 그것도 중요하고 더불어서 우리가 매 순간 그럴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움직일 때, 길을 걸을 때, 어떤 일을 마주할 때에 매 순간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계속해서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이라고 다시 한번 당부 말씀을 드립니다. 그 마음을 담아서 오늘 주제 말씀 외치면서 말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이시죠? 예수님처럼 기도해요. 함께 외치도록 할게요. 시작! 예수님처럼 기도해요. 우리 한 번 더요. 시작! 예수님처럼 기도해요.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한 자리로 모이게 하시고, 또 각자의 자리에서 핸드폰으로 또 컴퓨터로 또 티비로 여러 모습, 모양으로 기도할, 기도하며 또 찬양하며 또 말씀드리며 예배할 수 있도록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들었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며 또 일주일 동안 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처럼 기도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배웠는데, 우리가 어떠한 일이 있을 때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꼭 특별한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만이 아니라 우리에게 기쁜 일이 있을 때, 또 반대로 아무런 일이 있지 않은 그런 평범한 상황에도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아직까지도 여전히 코로나십구로 인해 많이 힘들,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예배를 현장에 나와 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속히 하나님께서 이 코로나십구를 물러나게 해주셔서 우리가 현장에 나와 기쁨으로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모든 상황을 주님께 맡겨드리며 남은 예배 시간 가운데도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천이십 년 한 해 코로나십구로 인해 우리의 삶은 멈춰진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 가운데 일하고 계셨습니다. 특별히 산돌 성경 읽기를 통해 말씀의 은혜를 나눌 때 나 스스로와 온 가정, 이웃, 온 성도가 함께 산돌로 세워지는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우리가 함께 경험한 말씀의 은혜를 계속 이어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경험한 산돌의 은혜를 기억하며 개인과 가정, 공동체 안에서 산돌이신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해 다시 말씀을 읽고자 합니다. 특별히 개인이 산돌로 세워지는 것을 돕기 위해 산돌 성경 읽기 본문으로 큰숨 맑은 샘 큐티를 제공합니다. 또한 담임 목사님의 말씀 길잡이를 통해 말씀의 이해를 돕고자 합니다. 가정이 산돌로 세워지는 것을 돕기 위해 큰숨 맑은 샘의 가정예배 안내지를 함께 제공하며 가정예배 모범 영상을 통해 쉽게 가정예배를 익힐 수 있도록 돕고자 합니다. 온 성도가 같은 말씀을 묵상하고 그 은혜를 나누며 함께 산돌로 세워질 수 있도록 새벽 기도와 수요 기도의 셀 모임은 산돌 성경 읽기 본문으로 진행합니다. 온돌방은 성경 읽기 본문과 말씀 길잡이, 은혜의 나눔을 제공하는 온라인 공간입니다. 온돌방을 통해 온 성도가 산돌로 세워져 가는 것을 도우며 은혜가 더욱 풍성히 흘러가기를 소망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성경 목사입니다. 산돌 성경 읽기 시즌 투가 시작되었습니다. 작년에도 우리가 산돌 성경 읽기를 통해서 개인, 가정, 온 교회가 참 큰 은혜를 누렸습니다. 올해도 그 은혜를 이어가고자 산돌 성경 읽기 구약이 시작이 됩니다. 이번 산돌 성경 읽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님처럼 산돌로 세워가시는 역사와 은혜를 다시 한번 온 동산의 교우들이 누리기를 축복합니다.
축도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 교통 충만 인도하심이 오늘 항상 쉬지 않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감사한 예수님처럼 우리도 쉬지 않고 예수님의 기도를 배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짐하는 사랑하는 사랑부 성도님들 또 선생님들 머리 위에, 우리 사랑부와 안산 동산교회 위에, 코로나십구로 고통받는 모든 사람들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